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주시 청원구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최하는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연설회 진행 맡은 이영락입니다. 오늘 후보자 연설회는 공직선거법 제팔십이 조 이 항 규정에 의해 개최하는 것으로 연설 내용은 청주문화방송과 관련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어, 이 자리에 참석하신 후보자들은 선거방송토론회가 주최하는 토론회의 공직선거법에 의거한 대상자 두 분입니다. 오늘의 연설 순서는 민중연합당 김도경 후보자, 무소속 권태호 후보자 순으로 진행합니다. 발언 시간은 후보자당 십 분 이내입니다. 그럼 먼저 민중연합당 김도경 후보부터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청주시 청원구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중연합당 기호 오 번 김도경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 팔 년 살림살이 나아지셨습니까? 행복해지셨습니까? 선거운동 과정에서 제가 만나뵌 분들은 다들 힘들어 하셨습니다. 북부시장의 상인들은 장사가 너무 안 된다고 하십니다. 재래시장들은 다 죽었습니다. 정규직 노동자들은 경제 살리기란 미명 아래 진행되고 있는 쉬운 해고법, 임금 피크제 때문에 불안해하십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같은 일을 하는데 차별받고 언제 해고될지 몰라 불안해하십니다. 쌀값은 사료값에도 미치지 못하는 현실에 농민들은 부글부글 끓고 계십니다. 청년들은 대학은 졸업했는데 취업은 되지 않아 몇 년째 공부만 하고 있어 부모님들 별 면목이 없다고 하소연합니다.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정치인들이 재벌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 퍼센트 특권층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어서입니다. 기업들의 사내 유보금은 천백 조인데 서민들 가계부채는 천이백 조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 팔 년간 삼십 대 재벌의 사내 유보금이 삼백오십 조나 늘었습니다. 이 돈이 어떻게 늘어난 것입니까? 최근 칠 년간 삼십 대 재벌에 깎아준 법인세만 육십 조에 달합니다. 삼십 대 재벌의 비정규직 비율은 사십 퍼센트나 되고 중소기업의 비정규직 비율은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한마디로 삼십 대 재벌은 정규직이 아닌 비정규직 고용으로 인건비를 줄여 재벌 곳간을 채운 것입니다. 중소기업의 납품 단가를 후려쳐 중소기업에 들어갈 몫을 빼앗아 곳간을 채운 것입니다.
절대 다수를 이루는 노동자, 서민들이 돈이 없어 물건을 살 수 없으니 상인들 장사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해줘야 하니 농산물 가격을 낮게 유도하여 농민들 허리를 휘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농산물 가격의 폭락이 유통과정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지금은 국내산 딸기, 참외, 방울토마토 등을 먹는 시기에 칠레산 포도, 오렌지, 망고, 자몽 등이 시장과 마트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쌀값이 폭락한 이유는 과잉 생산 때문이 아니라 밥쌀용 쌀 수입 때문입니다. 이천십이 년 이후 쌀 백 퍼센트 자급률이 무너져서 농민들만 죽을 맛입니다. 수입 농산물 때문에 고스란히 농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전기세로 예를 들자면 시골 어르신들은 정부 시책에 따라서 심야 전기를 이용하는데도 월 이십만 원 정도 전기세를 내십니다. 그런데 연간 삼십조 정도 영업이익을 내는 삼성전자는 약 일조 원 정도의 전기세가 감면되고 있습니다. 서민들 전기세 값 걷어서 재벌 곳간 채워주는 꼴입니다. 이런 사회가 정상적인 사회입니까? 존경하는 청주시 청원구 주민 여러분, 새누리당은 앞에서는 경제발전 이젠 여당과 함께 라고 합니다. 뒤에서는 수도권 규제 완화 하자고 난리를 치는데 그게 새누리당입니다. 있는 기업도 수도권으로 올라가고 신생기업도 안 내려옵니다. 일 퍼센트 돈 있는 사람, 백 있는 사람을 위한 정치 이제 끝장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많이 배운 사람들 국회에 보냈더니 국민 배신하고 일 퍼센트 재벌 특권층을 위해 일하는 귀족 정치 이번에는 꼭 바뀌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청주시 청원구 주민 여러분, 저 민중연합당 기호 오 번 김도경은 첫째, 재벌들에게 재벌세 제정해서 서민복지를 늘리겠습니다. 법인세를 원래대로 돌려놓겠습니다. 그 돈으로 만 십이 세 어린아이들까지 무상의료를 실시하겠습니다. 대학 등록금 백만 원 상한제를 실시하겠습니다. 둘째, 쉬운해고 방지법 만들겠습니다. 헌법에 보장된 노동 상권을 법령이 아니라 대통령 입맛대로 바꿀 수 없습니다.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특별법을 만들겠습니다. 파견법 폐지하면 해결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셋째, 연 이백사십만 원 농민수당 신설로 중소농 육성에 힘을 쏟겠습니다. 기초농산물 국가수매제 도입하여 농산물 가격 제값 받게 하겠습니다.
밥살용 쌀 수입 금지를 해내겠습니다. 넷째, 상대적으로 낙후된 청원구를 혁신해 내겠습니다. 우리 청원구는 통합 청주시 사 개구 중 의료와 교육 여건이 최하위에 있습니다. 저는 내수읍 초정에 세종대왕 치의 역사성과 연계하여 공공병원과 민간병원이 집적된 세종대왕 의료타운을 조성하겠습니다. 우리 청원구에는 밀레니엄 타운 내에 충북교육문화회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창 주변 충북 혁신도시, 혁신도시에 한국교육개발원, 한국교육과정평가원, 한국고용정보원 등 국책연구기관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를 잘 살려서 밀레니엄 타운 내 유휴부지에 잡월드라는 제이의 진로직업체험관을 건립하겠습니다. 자유학기제, 방과후학교 전면 시행에 따라 청소년들이 미래 직업을 체험하기 위한 제이의 잡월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청원구가 비수도권 제일의 교육도시로 변전될 것입니다. 교육도시 청주의 옛 명성을 되찾는 청원구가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청주시 청원구 주민 여러분, 민주노동당을 기억하십니까? 무상의료, 무상교육, 부유세 신설을 위해 서민과 함께한 민주노동당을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십 년 전 이천육 년에 무상급식을 주장했던 유일한 정치 세력은 바로 민주노동당이었습니다. 불과 딱 사 년 만에 이천십 년 모, 모든 후보들이 무상급식을 공약을 들고 나왔고, 충청북도에서도 전국 최초로 초중등 무상급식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국계를 바꾸겠습니다. 청원구를 대한민국에서 살기 좋은 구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 민중연합당 기호 오 번 김도경은 충북 최초 진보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저 민중연합당 기호 오 번 김도경은 노동자 농민을 위한 일이라면 제가 모든 것을 걸고 싸우겠습니다. 저 민중연합당 기호 오 번 김도경은 사일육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으로 안전한 나라를 만드는 데 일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